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.
저 한상현인데요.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오늘의 영상은 제가 바로 마라톤 브이원을 올렸었는데요. 마라톤 브이원 업그레이드 버전 파이어 마라톤을 만나볼 겁니다. 이 파이어 마라톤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 패스 마지막 보상에 있는 이런 마라톤이고요. 첫날에 뽑으려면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만 원 정도는 현질을 해야 된다라고 들었기 때문에 되게 첫날에 뽑으려면 과금을 해야 되는 그런 카트바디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카트바디 성능을 봤는데 아무래도 이 부서 시간에 되게 눈이 많이 가고 가속력과 드리프트도 되게 좋습니다. 바로 이 카트바디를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
가자.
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삼십팔, 백삼십육, 백삼십칠, 백삼십사, 백삼십오, 백삼십칠. 감속은 마라톤과 동일하게 백삼십 중후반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안정성과 접지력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도검으로 가시죠.
가자.
자, 가보도록 합시다. 내가 볼 때는 안 봐도 좋아요. 아이고 아이고, 내가 리그에서 이거 탔으면은 팔 등은 안 했을 것 같다. 아, 이거 안정성 봐라. 이거 접지력이랑. 내가 진짜 이거 리그에서 탔지? 팔 등은 안 했어. 와, 야, 너무 깔끔한데? 와, 이거 여러분들이 봐봐, 이거를. 야, 이 깔끔한 거 봐라. 이거 계속 달리게 되네. 웬만하면은 아까 전에 끊고 안 달리거든? 자, 안정성 같은 경우에도 카트바디가 조금 뜨는 면은 있지만 좋다. 이 정도면 좋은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접지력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아이언 솔리드보다는 좋은 것 같은데, 자, 접지력 볼 게 없네. 얘는 진짜 이거 접지력 같은 부분은. 아니, 카트바디가 묵직해. 자, 이번에는 최고속도 보도록 할게요.
가자.
자, 일단 최고속도 자, 최고 속도 같은 경우에는 삼백삼까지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가 봐야 할 테스트, 익시드를 사용한 최고 속도는 어떨지 그것도 함께 만나볼게요. 익시드를 사용한 최고 속도 여러분들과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익시드를 사용한 최고 속도는 삼백이십삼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번에는 타임어택과 멀티방을 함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 이.
아, 찬상님 안녕하세요. 제가 볼 땐 일단 아이언 솔리드는 확실하게 이기는 것 같고, 그리고 이 카트바디가 개인전에서는 탑을 먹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. 진짜 지금까지 제가 여, 이걸 되게 많이 달려봤는데 베타도 지금 최고 좋은 기록도 아니고 아까 전에 더 좋았던 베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면 아, 비트랑 비빌 때 어떻게 될지가 조금 모르겠는데 일단 멀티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멀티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트랙은 더블유케이씨 코리아 서킷이죠.
뭔가 솔직히 말해서 엑스엔진 때 마라톤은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했죠. 아, 이거는 진짜 쓰레기다. 어, 정규 라인업인데도 불구하고 모두가 다 쓰레기라고 했었습니다. 그래서 거의 타고 다니는 유저들도 없었고, 마라톤 타고 미션 걸리면 아, 일단은 아부터 나왔어요. 일단 탄식부터 나왔죠. 근데 지금 이 어, 이거는 진짜 줄여서 파마라고 하죠. 줄여서 파마라고 불리고 full name으로는 파이어 어, 마라톤이죠. 내가 볼 때 이 친구는 진짜 괜찮거든? 일단 확실하게 이렇게 되면 버스트가 묻히겠다. 어, 썬더버스트나 블랙포트는 확실하게 묻히는 게 확정이고, 이 친구가 가장 비교당할 카트바디가 아이언 솔리드와 비트인데, 일단 그 친구들이랑 비교했을 때 개인전에서는 충분히 이 카트바디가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팀전에서의 관점인데, 아, 이거는 좀 유저들끼리 꽤나 많이 갈릴 것 같기도 하고, 뭐 물론 스트리머들끼리도 갈릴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, 제가 볼 때는 확실히 아이언 솔리드보다는 얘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비트 vs 이 친구가 문제네. 뭐 타임어택이랑 멀티랑 총 합쳐서, 물론 아이언 솔리드도 되게 좋은 차입니다. 아, 되게 곤란하긴 한데,
가자 이
이게 익시드 L보다 긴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L인데 긴 거예요, 다른 애들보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현질을 해놓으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걸 타면서 느끼실 텐데, 음, 아마 조금 좀 갈릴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 비트랑 얘랑 뭐 아이언 솔리드랑도 갈릴 수도 있고요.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파이어 마라톤에 대해서 만나봤는데요. 일단 이 카트바디는 지금 일 대장감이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추후에 어떻게 평가가 갈릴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충분히 좋다 라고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자 이.